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9세 김명숙입니다. 평범한 가정주부로 살아왔는데 8개월 전에 알게 된 사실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요. 오늘은 정말 힘들지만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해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오랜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배우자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 분이 계신가요? 아니면 평생 믿고 살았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 절망감과 허탈감을 이해하실 거예요. 저는 30살에 남편과 결혼해서 29년을 함께 살았어요. 그동안 별다른 큰 문제 없이 평범하지만 나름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거든요. 남편은 진짜 모범적인 직장인이었고 바람기 있는 남자 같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좀 내성적이고 집에만 있으려고 하는 편이었는데 그래서 더 믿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난 8개월 전 정말 황당하게 알게 됐어요. 남편이 출장 갔는데 회사에서 급하게 서류가 필요하다고 연락이 와서 남편 서재를 뒤지다가 우연히 발견한 거였어요. 서랍 깊숙이 숨겨둔 편지들과 사진들. 처음에는 뭔가 싶어서 펼쳐봤는데 그 순간 정말 눈앞이 깜깜해졌어요. 다른 여자가 남편한테 쓴 편지들이었거든요. 손으로 직접 쓴 편지 말이에요. 여보, 어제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당신이 없는 하루하루가 이렇게 길 줄 몰랐어요. 우리가 함께한 지 벌써 5년이라니 시간이 정말 빨라요. 당신 부인이 의심하지는 않나요? 요즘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을 읽으면서 정말 다리에 힘이 빠져서 주저앉았어요. 5년이라고? 우리 결혼 24년째부터 바람을 피워왔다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사진들이었어요. 남편과 그 여자가 함께 찍은 여행 사진들. 제주도, 부산, 강릉. 남편이 회사 워크숍이라고 동료들과 골프 간다고 했던 그 시간들에 다른 여자와 여행을 다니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왔을 때 저는 거실 테이블 위에 그 편지들과 사진들을 다 펼쳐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명숙아, 이건 29년 동안 나를 바보로 만들었네요. 5년 동안이나 말이에요. 남편이 얼굴이 하얘지면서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누구예요? 이 여자가 누구냐고요? 회사 동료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회사 동료? 5년 동안 회사 동료와 이런 식으로. 그제서야 남편이 실토하기 시작했어요. 회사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8살 어린 여자였대요. 처음에는 정말 업무상 가까워졌다가 점점 감정이 생겼다고. 그런데 5년이나 됐다니. 당신이 출장 간다고 할 때마다, 골프 간다고 할 때마다 그 여자와 만난 거예요? 명숙아, 정말 미안해. 끊을게. 지금 와서 끊는다고? 5년 동안 나를 속여놓고. 그날 밤부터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됐어요. 잠도 못 자고 밥도 넘어가지 않고 머릿속에서는 온갖 생각들이 돌아다녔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부족해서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난 건가? 아니면 애초에 나를 사랑하지 않았던 건가? 제일 억울한 건 그동안 제가 얼마나 남편을 믿고 살았는지예요. 늦게 들어와도 회사 일이 많으니까 하고 이해했고, 주말에 골프 간다고 해도 운동도 하고 조치했고, 그런데 그 모든 시간에 다른 여자와 있었다니. 더 화가 났던 건 편지 내용 중에 저에 대한 이야기들이었어요. 제가 요리를 못한다고 불평하고 잔소리가 많다고 하고 예전만큼 예쁘지 않다고 하고 29년 동안 함께 살면서 한 번도 직접 말하지 않았던 것들을 다른 여자한테는 다 털어놓고 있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말해야 하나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큰딸은 결혼한 지 3년 됐고 아들은 대학 졸업하고 취업 준비 중이거든요. 이런 일을 알면 아이들이 아버지를 어떻게 볼까? 결국 친정 언니한테만 털어놨어요. 언니, 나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남편이 바람을 피워. 그것도 5년 동안. 뭐? 그 조용한 남편이 어떻게 알았어? 언니가 정말 놀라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이런 나쁜 놈. 명숙아, 너 이런 남자랑 어떻게 더 살아? 언니, 나이가 이런데. 그리고 애들도 있고. 그래도 자존심이 있지. 29년을 이렇게 살았는데. 언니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현실적으로는 막막하기도 하고 59살이라는 나이가 이럴 때 정말 발목을 잡더라고요. 몇 주 후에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 여자가 남편한테 이혼하라고 계속 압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남편 핸드폰에 온 문자를 우연히 봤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 다닐 거야? 나도 나이가 있어. 빨리 결정해. 이 문자를 보는 순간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제가 29년 동안 헌신한 이 가정을 부수려고 하고 있다니. 그 순간 정말 그 여자한테 전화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러면 제가 더 초라해질 것 같아서 참았어요. 그 후로 몇 달 동안 집 안 분위기는 정말 최악이었어요. 남편과는 말도 안 하고 같은 방에서 자는 것도 역겨워서 따로 자기 시작했어요. 밥도 따로 해먹고 정말 남남처럼 지냈어요. 주변 사람들 반응도 다양했어요. 어떤 분들은 저를 위로해 주셨지만 일부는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명숙 씨가 남편한테 너무 무관심했던 거 아니야? 집에서 여자 역할을 제대로 못했나 봐. 나이 들어서 관리를 안 했으니까.
이런 말들을 들으니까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잘못한 건 남편인데 왜 저한테 책임을 묻는 거죠? 결국 큰딸한테는 말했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것 같아서. 엄마, 정말요? 아빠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응, 엄마가 잘못 살았나 봐. 엄마, 엄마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 아빠가 나쁜 거예요. 딸이 오히려 저를 위로해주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도 딸 앞에서는 울면 안 된다 싶어서 참았는데 혼자 있을 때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지금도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태예요. 이혼을 할 건지 아니면 참고 살 건지, 이 나이에 혼자 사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경제적으로도 불안하고 세상 사람들 시선도 부담스럽고, 하지만 매일 배신한 남편 얼굴을 보고 사는 것도 너무 고통스러워요. 아침에 커피 타줄 때마다, 빨래해줄 때마다 이 사람이 5년 동안 나를 속였구나 생각이 나서 속이 뒤틀려요. 요즘 제일 힘든 건 자존감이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진 거예요. 거울을 볼 때마다 내가 이렇게 늙어서 남편이 젊은 여자를 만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주름도 늘고 살도 쪘고 51살 여자와 어떻게 경쟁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분노가 치밀어 올라요. 내가 29년 동안 이 남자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데, 아이들 키우느라, 시부모님 모시느라, 살림하느라 제 인생을 다 바쳤는데 이게 보답인가 싶어서요. 며칠 전에는 정말 그 여자한테 전화를 걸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내 남편을 빼앗으려는 당신이 우리 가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따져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러면 제가 더 비참해질 것 같아서 참았어요. 상담도 받아보고 있어요. 혼자서는 정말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상담사 선생님은 어떤 결정을 하든 저를 지지하겠다고 하시면서 충분히 생각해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어려운 선택이에요. 이혼을 하자니 59살 나이가 걸리고 이대로 살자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저처럼 뒤늦게 배우자의 배신을 알게 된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절대로 자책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바람을 피운 건 절대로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나이 들었다고 예전만큼 예쁘지 않다고 그게 바람 피울 이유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저도 아직 결론을 못 냈지만 감정이 격해질 때 내린 결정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어요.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과도 상의해보세요. 무엇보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저도 언니한테 털어놓고 딸한테도 말하고 상담도 받으니까 조금씩 마음이 정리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하든 당당하게 하세요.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부끄러워할 이유도 없어요. 29년, 30년이라는 세월이 아깝긴 하지만 앞으로의 인생도 소중하잖아요. 저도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려고 해요. 그동안의 세월을 완전히 무의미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나머지 인생도 중요하니까요. 마지막으로 혹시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는 피해자라는 거예요. 잘못한 사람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자신을 탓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사세요. 오늘도 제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서로 위로하고 힘내요. 우리 모두 잘못한 게 없으니까 당당하게 살아가요.